자, 오키드 선수 반갑습니다. 자, 오랜만에 POG 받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일단은 처음에 실수를 해서 받을 줄 몰랐는데 받게 되어서 좀 놀랍네요.
아, <laughs> 어, 초반 실수가 있었는데 뭐 어, 후반에 어, 뭐
<laughs>
그렇죠.
잘해줬기 때문에 역시 또 많은 분들이 인상적으로 보신 게 아닌가 싶어요. 초반에 조금 어려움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떤 어려움이 있었나요?
그 킬각을 봤을 때 제가 힐을 실수해서 갈리오가 죽었거든요.
음. 네.
음.
아, 이 대 이 교전에서 그러니까 그
어, 예.
네.
일 대 일 교환이 났을 때, 아, 그 예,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그 안정적인 원딜에서의 어떤 그 덕목 힐을 안 줬다. 아, 저도 그 입장이 정말 이해가 돼요. 고수진 해설도 <laughs> 저랑 듀오 할 때마다 죽고 나서 아니 필요할 때 얘기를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아이.
어, 혹시 그분이 얘기를 안 하신 거 아니면 하포 선수가 얘기 안 한 거 아니에요?
어, 얘기하긴 했는데 제가 최대한 아끼려다가 못 썼어요.
했어요. 예. 아, 그러면 인정해야죠.
아, 네.
어, 고수진 해설은 제가 뭐 본인 죽고 나서 항상 얘기를 하더라고요.
일, 일부러 안 쓰는 것 같아요. 예.
예, 힐 있으시네요.
<laughs> 맞습니다.
뭐 이렇게. 예.
그래서 오키드 선수가 어쨌든 bottom 쪽에서 이렇게 교환하는 과정 속에서 포인트도 많이 챙기고 라인전을 우세하게 이끌어 나가는 모습이 아주 인상 깊었어요. 근데 한타 때마다 궁극기를 상대 진영까지 들어가면서 사용하는 모습이 아주 많았었는데 뭔가 본인이 안 죽을 걸 알고 쓰는 느낌인가요?
어.
아니면은 난 죽더라도 딜을 최대한 뽑아내고 죽겠어 이런 마인드인가요?
전 상대 중요한 딜러 두 명 이상 잡을 각이 나오면 무조건 쓰는 거라서 제가 죽더라도.
어.
근데 거의 한 번도 안 죽었잖아요.
그렇죠.
아까 한번 죽었는데 그거는 제가 들어가야지만 다 잡을 수 있는 그런 거여서 그냥 들어갔어요.
네.
아.
어, 그럴 때는 또 과감하게 들어가준다.
그렇죠.
오늘 사실 평소 때보다 한타 때 굉장히 자신 있게 들어가는 모습이 보였고, 아, 초시계가 있었기 때문에 그랬구나 라고 깜짝 놀라는 어, 그림들도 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경기 중반에서 세 번째 용 때 KT가 어느 정도 손해를 조금 많이 봤었다라고 느껴졌거든요.
네.
혹시 게임하면서 아, 이러다 질 수 있겠다라고 했던 순간이 있을까요?
어, 없었던 것 같아요.
오.
top은 죽어도 뭐
오.
오.
탱커라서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음.
오, 담원기아가 좀 어, 글로벌 골드라든지 여러 지표로 좀 앞설 때도 있었는데 어,
네.
네.
근데 진다는 생각은 안 해봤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는데 좀 한 가지만 조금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우리 팬분들이 혹시 패자 인터뷰 지금 중이냐고 <laughs> 이야기가 좀 많아서 한번 카메라 보면서 한번 활짝 웃으면서 아, 이겨서 기쁩니다라고 진짜 기쁜 표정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오키도 부탁해요. 예, 이렇게 이렇게.
네.
저는
<laughs>
근데 경기가 맨날 좀 아쉬워서 저한테.
아, 그렇죠.
음.
아. 그러면은 저는 경기에 대한 인터뷰를 한번 더 해볼게요. 사이드 쪽에서 주도권이 많이 나가 있었잖아요. 그러는 과정 속에서 신드라가 루시안에게 잡혔어요. 그때도 심리적인 타격이 없었나요?
네.
텔이 없었으면 좀 힘들었을 것 같은데 텔 있어서 바론도 잘 맞고 그런 설계가 돼 있었어요.
어, 설계가 있었다.
음, 아, 팀원이 실수를 했지만 거기서 설계까지 다 되어 있었다.
그렇죠. <laughs> 우리 또 사실 오키드 선수가 안 돼요 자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알고 계신가요? <laughs> 많은 팬분들이 지난번에 어, 안 돼요 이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안 돼요 자라고 어, 불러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오늘 또 팬 서비스를 또 귀엽게 해주셨잖아요.
음.
우리 팬분들께 아, 많이 응원해주세요. 어, 이렇게 잘하겠습니다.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많이 응원해 주시고 더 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그리고 어, 추가 질문 하나만 끝으로 드려보겠, 어, 보겠습니다.
네.
하프 선수가 이제 이 서포터를 이제 계속 이제 교체를 하면서 어, 노아 선수의 어, 그리고 오키드 선수의 장단점을 좀 얘기하곤 했었는데 어, 하프 선수에 대한 어, 오키드 선수의 생각을 좀 물어보고 싶기도 해요.
아.
장단점.
장점은 그 공격적으로 잘 하는데
네.
단점은 원래 좀 잘리는 거였는데 많이 고쳐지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제 단점이 없는 완벽한 서포터인 것 같다.
오.
아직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거의 완벽해지고 있어요.
아.
아, 완벽해지고 있다. 지금 뭐 오키드 선수가 요 정도 얘기해주면 하프 선수도 지금 굉장히 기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좋은 활약 어, 기대하도록 하겠고요. 다음번 경기 때는 우리 오키드 선수 좀 이 승리에 좀 만끽하는 좀 밝은 표정으로 인터뷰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다음에 POG 또 받는다. 그러면 활짝 웃으면서 가능할까요?
경기가 좀 마음에 들면 마음껏 웃을 수, 웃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얼만큼 너를 맞춰줘야 되는 거야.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오키드 선수 그럼 끝 인사만 어, 밝게 손 흔들면서 우리 헤어지도록 하겠습니다. KT롤스터 앞으로 오키드를 앞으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오키드 선수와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인사까지. <laughs>